네, 여기는 애월읍에 있는 그 토지예요.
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빈 터가 있지? 이건 일부러 이렇게 팔려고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?
원래
뱀이고 깨물면 많이 아파.
밭이에요. 용도는 밭인데 지금 밭으로 안 쓰고 있죠.
아, 네.
그러니까 밭으로 원래 활용을 했기 때문에
한서는 우겸에.
더 반듯해 보이죠.
카페를 지어도 좋을 것 같고요. 그 집 지어도 앞에는 산이 있고 바다가 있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바다가 잘 보이죠? 그러니까 여기는 75만 원 평당.
더 싸요. 평당 75.
자, 그럼 제가 예를 들어서 860평이죠. 그러면 우리가 한 동에 타운하우스 볼 때 우리 80평 정도 했잖아요. 그죠?
네.
토지가. 그러면 한 10개 동이 나오죠. 그죠?
그쵸.
토지 가격이 75만 원이니까 지금 현재 곱하기를 하면 전체 금액이 한 6, 그치?
6,600 정도 나와요. 토지 때는 한 동당.
그치. 한 80평당. 타운하우스 1, 2층짜리를 지면 그냥 한 1억 6천에서 1억 8천 생각하라 그랬잖아요. 그죠? 네, 그렇죠. 그러면 토지가를 합치면 원가는 한 2억 4천 정도.
타운하우스에 지면은 <gasps> 여기는 view가 바로 앞에 이렇게 있는데도 타운하우스 하나 졌을 때 3억이 안 된다는 거네.
그렇죠. 여기다가.
원가가.
원가가.
그러니까 직접 했을 때 물론 이제 이렇게 해드린 거를 사면 그거보단
그래서
조금 더 올리죠.
비싸겠죠.
다현 씨가 만약에 이거를 사업을 해서 한 동당 내가 2천만 원을 붙일지 5천만 원을 붙일지는 본인 선택에 따른 거고.
진짜 설계가 그럼 진짜 중요하겠다. 어떻게 이쁘게 짓냐에 따라서 팔릴 거 아니에요.
그렇죠.
그리고 여긴 보면은 앞에가 또 메인 이 도로가 있어요. 차도.
그러면은 이제 들어오기도 쉽겠다.
그렇죠.
도로 근접성이 좋죠.
진입하기 용이하고.
구불구불 안 들어와도 되니까.
진입도 용이하고 view도 보이고 한라산도 보이고.
한라산은 어디 있어요?
한라산은 약간 요쪽인데 이게 이제 1층 집 말고 한 3, 4층 정도 되는 집들은 보이겠죠.
여기는 진짜 앞뒤로 view가 진짜 좋겠다.
그래서 가격도 싸고 여건도 좋고 그래서 온 거예요.
이런 데가 풍수지리적으로 좋은 데 아니에요?
자, 다시 한번 해봅니다. 자, 고기 여기가 하트만 맥이에요.
산도 보이고 바다도 보이고.
뭐 집저도 뭐 어디 다니기 편할 것 같고요.
여긴 뭘 지어도 좋다.
그러니까 이제 제주도를 차를 타고 돌아다니면서 이런 곳은 많이 보지만 가격도 잘 모르실 거고.
그쵸.
그리고 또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거보다 평당 75만 원짜리 땅 구하기도 힘들어요. 그러니까 항상 이제 땅을 고를 때는 본인들이 와서 보고 또 전문가들하고도 또 상담도 해보고. 입지 여건을.
이런 땅이 있는지 없는지는 알아보려면 어디서 알아봐요?
아, 글쎄요.
부동산 가요?
부동산에 가도 되긴 하죠.
부동산 가서 이렇게 뭉탱이 날라요.
아, 그렇죠. 뭐 이렇게 땅들이 지인들을 통해서 그러면 더 좋아요.
그렇죠.
그게 최고인데.
그러니까 이건 아는 사람만 아는 거네.
그러면 최고예요. 가격이.
아니죠, 아니죠. 또 우리 부동산 바나나 TV를 보시면 우리 저 김 사장님이 좋은 거
또 뭐. <laughs>
이 두 분이 제주도에 이렇게 종종 오시면서 아시는 게 정말 많아요.
많이 소개시켜
제가 꽁쳐놨던 거.
아, 꽁쳐놨던 거.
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
팍팍 풀어주세요, 팍팍.
이게 바로 꽁쳐놨던 거 중에 하나예요?
네.
아, 입지여건 좋잖아요.
좋죠. 이 정도 엄청 좋죠. 바다가 바로 앞인데.
박 사장님 탐 안 나요?
아, 탐나죠.
탐 나죠?
그렇죠.
해볼만 하죠, 이런 거.
그럼요. 저는 이제 요 땅 보고 가면 일단은 가설계를 한번 떠볼 겁니다. 몇 호, 몇 동이 나오고 도로가 어떻게 나올 건지.
어떻게 나오나.
뭐야, 보여주고 본인이 가져가면 어떡해.
일단 먼저 땅은 먼저 잡는 사람이 임자니까 뭐.
그러니까 일단은 그려보겠다 이거죠. 여기에
어허.
<laughs>
스케치를 한번 해봐서 여기 사업성 좋아.
그렇죠.
어?
보통 그 경기도나 이런 데만 해도 땅값이 얼마예요?
비싸죠.
그 위성도시라고 해가지고 서울에서 직선거리로 한 30km 내외에 있는 곳들은 제일 저렴해도 한 400만 원, 500만 원 이상이에요. 많이 비싼 곳은 다 1000만 원이 넘고, 뭐 이거는 뭐 10배 이하, 그러니까 이하 수준이죠.
거저네.
뭐. 그리고 제주도의 좋은 풍경과 환경 속에서.
그러니까 농사를 안 짓고 이렇게 일부러 내놓으신 거구나.
예.
이제 농사도 안 짓고 하시니까.
네, 이제 안 하실 거니까 그럴 바엔 내가 팔겠다. 최근에 나온 거예요.
이런 거를, 아, 최근에 나온 거예요?
따끈따끈하네요. 따끈따끈.
따끈한 거.
이제 이런 거를 이제 부동산에서는 조금 더 붙여가지고 이제 서울 쪽에 계신 분들이 내려오면 조금 더 붙여서 파는 거잖아요.
그렇지. 그렇죠. 평당 얼마씩 마진 붙여서.
와, 평당 한 50씩만 더 붙여도. 그쵸?
그러면은
도둑놈 철컹철컹.
850에다가 50만 원씩 붙이면 얼마야?
진짜 많이 남네. 그렇게 해서 장사하시는 거구나.
대박이네. 그게 투기예요. 근데 그렇게 하면.
저희는 항상 양심 있는 또 그런 또 부동산 전문가분 계시니까.
그리고 이렇게 뭐 어떤 view나 이런 도로 입지 여건을 조금만 벗어나서 약간 내륙으로 좀만 더 들어가잖아요.
네.
30만 원이 안 되는 것도 있어요. 평당 30 이하.
저기 산소 근처 아니에요?
아니야, 저는 봤습니다.
아,
아, 진짜요?
저는 김 사장님하고 딱 하나 봤었어요.
어때요?
아우, 뭐 고민 많이 하고 있는 중이기도
<laughs>
좋아해.
하고.
아, 진짜요?
네.
30만 원이 안 되면 뭐 거기에 별장을 지어도 좋겠다.
27만 원.
그러면 1000평을 사면 2억 7천. 집 한 채가.
이거보다 더 넓은 평수.
1000평이 가늠이 안 가요.
그러니까 얘보다 더 넓어요.
타운하우스 그래도 거기도 이제 한 12개, 13개 나오고.
근데 이제 여기보다는 조금 더 거리감은 있죠.
그러면
그러니까 안으로 더 들어가는.
좀 내륙으로, 한라산 쪽으로.
그래. 거기다가 내가 마을을 형성할 수 있는 거잖아요.
그렇죠.
되죠, 그게.
본인이 건축을 행위를 해서 팔 능력이 안 되면 땅을 사서 땅을 이렇게 쪼개서 이쁘게 도로만 이렇게 내고, 자, 작은 땅들 다 사세요. 뭐 와서 마음대로 집 지세요.
아, 나누면 되는구나.
그래도 되고.
그래도 되고 집을 지어도 여기보다 분양가는 더 싸죠.
좀 이거 다 뻥 같아요. 저 사기당한 거 아니죠?
저희 방송하는데, 아유.
우리 사짜야, 우리. <laughs>
말이 안 되지 않아요?
어머나 세상에, 흙에서 단맛이 나요. 아니 진짜 달아요.
그래서 항상 진주를 찾으려면 발품 팔아야죠.
아, 구독자분들은 좋겠다. 이게 미리 잘 꽁쳐놨던 거를 이제 방송만 보면은 쏙쏙 다 알 수가 있는 거잖아요.
그냥 야금야금 보여드릴게요.
야금야금.
조금씩.
이렇게 계속 보시다 보면 야금야금 좋은 것들이 속속 나올 거예요. 그러니까
또,
좋아요.
알림 설정을 해주셔야겠죠?
네, 꼭 해주세요.